자, 스틸리전의 호러 게임 시간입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 팔 에이엠이라고 하는 게임입니다. 사실 지난번에 하긴 했어요. 그런데 중, 그냥 뭐 사실 별것도 없었고 그냥 중간에 꺼가지고 뭐 엔딩도 사실 보긴 했는데 뭐 애매하게 갔고, 근데 업데이트가 이번에 할로윈 특집 업데이트가 된다고 해가지고 됐, 되었다고 해가지고 다시 한번 해보려고, 제대로 해보려고 왔습니다. 이 게임은 말하자면은 틀린 그림 찾기 게임이에요. 게임 키면 바로 시작되고 의자에 앉아서 요 카메라로 틀린 게 뭔가 이상한 게 있는지 확인해서 이상한 게 있으면은 뭐죠? 뜬거 없네. 뭔가 이상한 게 있잖아. 이상한 게 있으면은 여기 something wrong, yes 하면 됩니다. 되게 쉬운 게임. 아 뭐야 이거 해골 해골 이상한 건 줄 알고 아, 알고 찍었는데 해골 이상한 게 아니라고? 저기 기본적으로 있는 거라고? 어이없네. 이상한 게 있죠 지금. 이상한 이상한 게 있죠. 지금 저거 솔직히 이상한 거겠지? 저거 뭐 장식 같은 거 아니겠죠? 설마? 뭐 저 뭐야? 방금 뭐였죠? 해골 이상한 게 아닌가 본데? 할로윈이라서 저런 거 있는 건가 장식이? 아 저것도 장식이었잖아. 아 이러면은 아, 이상한 게 없다고 없는 거니까 something wrong 하면 no 하면 됩니다. 이게 만약에 막 뭐야 깜짝이야. 뭔가 어쨌든 뭔가 맞게 해서 맞게 정답을 맞췄으면 한 시간씩 진행이 돼요. 그래서 총 아침 여덟 시까지 버티면 돼요. 지금 뭔가 지금 이상한 게 생겼죠. 보면은 지금 계단 쪽에 보면은 아까 전에 없었던 사람이 지금 저렇게 서 있잖아요. 저런 게 이상한 거예요. Yes 하면 돼요. 음, 이제 두 시야. 어, 이게 이상한 거 있죠? 그 다음에 이제 벌써 세 시야.
응? 저거 뭐야? 이상한 거 생겼죠? 저거 없었, 뭐, 사람 머리 같은 게 생겼는데 저거 없었던 것 같은데? 아, 씨발! 틀렸다. 있었던 거였어. 틀리면 다시 영영 시부터 시작입니다. 원래, 아, 원래 있었던 거네, 머리 이거. 침대에 머리 원래 있었던 거였네. 뭐 저딴 걸 나누냐? 미친 거 아니야? 이상한 거 없다. 이상한 거 없으면은 노. 그 다음에 없죠. 두 시. 왜 한 명이 없, 한 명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? 한 명 어디 있냐? 어디 있지? 원래 와이프랑 남편이랑 두 명 침대에서 누워있어, 누워있지 않았나요? 왜 근데 와이프가 안 보이지? 보면 지금 와이프만 누워있잖아. 와이프만 있네. 아, 이거는 어떻게 처리해야 되냐? 근데 여기서는 안 보이거든? 아, 저기 있다. 여기 있네. 보이세요? 계단 올라가는데 이상하게 고개를 빼꼼히 열, 내밀고 있어. 이건 이상한 거 있다. 이상한 거 찾았죠? 여기 또 이상한 거 바로 나왔죠? 오케이. 바로 something wrong. 초스피드로 깨는 중. 새벽 네 시. 오케이. 대놓고 이상한 거 나와줬네. 고맙다. 이번엔 이상한 거 없는 것 같은데? 이번엔 없는 것 같아.
오케이, 여섯 시. 근데 잘 봐야 돼. 세, 지금 운이 좋아가지고 여, 여, 여섯 시까지 빨리 스피드하게 왔지만은 이게 사실 말, 진짜 말도 안 되게 사소한 거 바꿀 경우도 있거든요. 음, 없는 것 같아. 오케이. 아, 다행이다. 이제 한 번만 더 깨면 돼. 오케이. 고맙다. 야, 꼬마야, 고맙다. 꼬마야, 대놓고 나와줘서 고맙다. 고마운, 고, 꼬맹이가 참 기특하네. 어? 나 스틸리전 빨리 자게 해주려고 대놓고 저렇게 와주네. 고맙다. Something wrong? No. 아, 씨야! 실수했다! 아, 씨발! 실수했어. 아, 다 깼는데, 씨발, 거기서 마우스 잘못 눌렀어. 아, 아, 진짜 이거는 천하에 다시 없을 기회였는데. 아, 이런, 씨발. 이런 바보 같은 실수를 하다니. 안 되겠다. 빨리 간다. Speedrun 갑니다. 아, 씨발. 아, 거기서 마우스 잘못 눌러가지고, 씨. 근데 이제 슬슬 뭐 이상한 사소한 거 바꿀 때가 됐는데. 아, 없는 것 같아. 일단. 오케이. 빨리 간다. 뭔가 이상한 게 있는데? 무슨 마법진 같은, 저 원래 없었잖아, 마법진은. Something wrong? Yes. 무슨 이상한 마, 마법진 같은 게 있었죠. 원래 없었는데. 무슨 시체 같은 게 왜 있죠? 저 원래 없었는데. 없었던 거 맞지? 어, 어차피, 어차피 와이프가 이상한 데 서 있네. 오케이.
아, 슬슬 근데 사소한 거 생기기 시작했다. 슬슬 이제 이 게임은 초반에 못 깨면 슬슬 막 후반부터 이제 어려, 어려워지거든요. 일단은 없는 듯. 오케이, 여섯 시까지 왔어. 멍청한 실수를 한 번 더 하고 있지만, 오케이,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아저씨 고맙습니다. 아, 또 여기서 이제 나 스틸리전 빨리 잘하고 두 번째 기회 주시네, 저 아저씨가. 아, 저거 원래 있었나? 아씨, 저거 원래 있었나? 원래 있었던 것 같아. 없다. 아, 씨발, 있었다고? 아, 있었다고, 그게? 아, 개빡치네. 아니, 없었는데 있었다고, 그게? 뭐 어디 있었던 거지? 아, 뭐 어디 있었지? 뭐가 이상했던 거지? 아, 이렇게 된다니까? 초반에 운 좋아서 빨리 못 깨면은 이 게임은 슬슬 막 엄청 어려워진다니까, 이게 게임이. 아, 진짜. 어, 귀신 같은 게 있죠? 아, 슬슬 어려워지기 시작했다. 이 게임은 초반에 이상하게 쉬운데 초반에 못 깨면은 막 게임 난이도가 막 이상하게 막 갑자기 어려워집니다. 방금 전도 솔직히 내가 운 좋아서 발견한 거지 운, 운 나빴으면 못 봤을걸? 이거 이제, 이제 아, 아들, 아들 안 보이네. 아들 어디 숨었네. 여기 있네. 오케이, 여기 있네. 네 시까지 다시 왔어. 오케이, 고맙습니다. 와이프분 감사합니다. 대놓고 나와줘서 고, 고맙습니다. 아이고, 고생 많으시네.
뭔가 이상한 게 있네? 이거 원래 이런 거 없었잖아. 밝아, 밝게 빛나는. 원래 있었나 이거? 원래 없었던 것 같은데? No. Something wrong? Yes. 찍는다. 이건 없, 저건 없었던 것 같아요. 오케이. 아, 다행이다. 가, 긴가민가 했는데. 너무 부자연스럽게 밝게 빛났어. 저런 게 있을 리가 없지. 여기에는 없는 것 같은데 이번엔 이상한 거. 뭐 이거 원래 있었나? 시체? 아, 이거 없었던 것 같은데 시체. Something wrong? Yes. 이번에 뭐 저 시체 원래 없었던 것 같아. 아, 씨가 있었다고 시체가? 아, 있었어 저게? 원래? 아, 초, 큰일 났다. 아, 이제 스-, 진짜 이제 이 초반에 이 게임 초반에 못 깨면 되게 힘들어지는데. 이제 정말 말도 안 되는 사소, 슬슬 이제 말도 안 되는 사소한 거 나오기 시작할 거거든. 아, 일단 없다. 아, 조급하게 하면 안 되는데. 아, 초반에, 아, 신중하게 한 번만 제대로 눌렀으면 벌써 잤는데, 잘, 자고 있었을 텐데. 이것도, 이거는 없다. 이상, 이상한 거 없다, 일단 여기. 오케이. 다시 세, 새벽 세 시. 아, 애매한데. 오케이. 이상한 거 없다. 아, 진짜 귀찮네, 저거, 씨. 어, 이상한 거 있다. 아, 와, 아내가 미쳐가지고 저기 나와있죠. 몽병인가?
이상한 소리 나는데? 소리도 이상 현상이거든요? 어디서 나는 소리야? 목마가 움직이네. 오케이, 여섯 시까지 왔어. 이제 단 두 걸음만 더. 어, 이상한 거 있다. 지금 창가에 뭔가 이상한 손 같은 게 나와있죠. 오케이. 오케이, 마지막 한 걸음만 더. 신중하게 봅시다. 제발 대놓고 나와줘라. 아, 씨발 대놓고 안 나와주네. 아, 이러면은 조금 선택장애 오는데. 이게 이 게임이 전반적으로 대놓고 나오는 게 있긴 한데 이렇게 사소하게 하는 것도 많거든. 정말 말, 사소하게 정말 말도 안 되는 거 바꾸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이런, 이런 상황이면 좀 결정장애 오는데. 아, 없는 것 같아. 제발, 제발, 제발. 오케이, 끝났다. 아, 어쨌든 뭐 이런 게임이었어요. 여덟 시까지 존버한 끝에 이제 나갈 수 있게 됐군요. 나 마치 나의 이제 방송을 끝내고 자러 가, 자러 가면 되는, 마침내 잠, 잠에 들 수 있는 이 스틸리전과 똑같은 그런 마음으로 excite, exit. 와, 그래도 마지막 게임으로 깔끔하게 했다, 그쵸? 음. 마지막 게임으로 깔끔하게 했다. 그래도 십팔 분 딱 적당히 했다. 그래도. 아무튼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지.